여러분, 해외여행 가셨을 때 이런 경험 있으시죠? 공항에서 직원이 뭐라고 빠르게 말하는데 순간 머릿속이 하얘져서 아무것도 말 못한 경험. 호텔에서 직원이 길게 설명하는데 단 한마디도 못 알아듣고 그저 멍해졌던 순간. 식당에서 메뉴판을 펼쳐도 까만 건 글씨고 하얀 건 종이일 뿐이라 무엇을 시켜야 될지 몰라 당황했던 기억. 예전 같았으면 어땠을까요? 손짓, 발짓, 종이에 그림까지 그려가며 겨우겨우 의사소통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우리 손에 항상 들고 있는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전 세계 어디서든 당당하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번역 기능이 모두 무료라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언어팩만 미리 다운로드 해두면 인터넷 없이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니어 여러분의 해외여행 필수템, 바로 스마트폰 통역 기능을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어, 일본어, 중국어, 단 한마디도 몰라도 괜찮습니다. 그냥 한국어로 말하면 단 1초 만에 외국어로 바뀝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행 후 항공권 개인정보를 지키는 법은 물론 해외에서 흔히 당하는 카드 사기를 예방하는 꿀팁까지 모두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여행을 더 안전하고 더 든든하게 만들어줄 내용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구글 번역기 대화 모드. 가장 먼저 소개할 기능은 구글 번역기 대화 모드입니다. 전 세계 5억 명 이상이 사용하고 하루에 1천억 단어 넘게 번역될 만큼 검증된 앱입니다. 여행사에서도 쓰고 각국 대사관 현장에서도 활용될 정도로 신뢰를 받습니다. 너무 어렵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설치부터 사용까지 제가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갤럭시 쓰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를 열어주세요. 검색창에 구글 번역을 입력하시면 이런 아이콘이 보입니다. 파란색 배경에 영어 알파벳 G가 크게 보이고 옆에는 회색 바탕에 한자 모양이 들어있습니다. 영어와 다른 언어가 나란히 있는 모습이라 딱 봐도 언어를 바꿔주는 앱이구나 하고 알 수 있죠. 혹시 비슷하게 생긴 가짜 앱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꼭 파란색 G와 회색 한자가 들어있는 아이콘인지 확인해 주세요. 맞다면 설치 버튼을 누르시고 설치가 끝나면 앱을 열어보겠습니다. 앱을 실행하면 화면 상단에 언어 두 개가 보입니다. 가운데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언제든 언어 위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즘 한국인이 가장 많이 가는 여행지 일본으로 설정해 볼게요. 언어를 누르고 검색창에 일본어를 입력한 후 선택합니다. 화살표 모양 옆에 있는 일본어 언어팩을 미리 다운로드 해주시면 인터넷 없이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이크를 눌러보세요. 번역에서 오디오를 녹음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뜨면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선택해 주세요. 예를 들어 호텔에서 짐을 잃어버렸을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국인입니다. 짐을 잃어버렸는데 한국어 통역이 가능한 직원이 있나요? 이렇게 한국어로 말하면 바로 일본어로 번역되어 화면에 뜨고 스피커 버튼을 누르면 일본어로 그대로 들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위쪽 말풍선 아이콘을 누르면 자동 대화 모드로 바뀝니다. 이 모드에서는 서로 번갈아 마이크를 누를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자기 언어로 말하면 곧바로 한국어로 번역되어 실시간 대화가 가능합니다. 삼성 갤럭시 기기 자체 통역 기능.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하신다면 더 강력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기기 자체 통역 기능인데요. 따로 앱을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갤럭시 기종이나 소프트웨어 버전에 따라 메뉴 이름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휴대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퀵 패널을 열어주세요. 여기서 통역 아이콘을 찾으시면 됩니다. 혹시 통역 아이콘이 안 보이신다면 한 번 더 쓸어내려 더 많은 아이콘을 확인하거나 연필 모양의 편집을 눌러 통역 아이콘을 추가해주세요. 처음 사용할 때는 마이크 권한을 묻습니다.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선택하세요. 또 근처 기기 연결을 허용하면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통역 내용을 바로 들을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언어팩 다운로드가 필요합니다. 언어팩은 각 나라의 언어를 인터넷 없이 쓸 수 있도록 저장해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영어 언어팩을 받아두면 인터넷 없이도 바로 통역이 가능합니다. 호텔에서 직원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조식은 몇 시부터 먹을 수 있나요? 내 말이 그대로 영어로 번역되어 나오니 정말 편리하죠? 여기서 포인트 하나. 문장은 짧게 한 문장씩 끊어서 또박또박 말해야 정확도가 올라갑니다. 이제는 누구에게 부탁하지 않고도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 해외여행 간다고 급하게 영어 공부할 필요도 없게 되었죠. 오프라인 통역, 언어팩 다운로드. 여행 중에는 인터넷이 끊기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가 잘 안 잡히거나 로밍 데이터를 다 써서 끊길 때도 있죠. 이럴 때를 대비해 오프라인 언어팩을 꼭 미리 다운로드 해두셔야 됩니다. 구글 번역기 앱에서 원하는 언어 옆에 화살표 아이콘을 누르면 다운로드가 시작됩니다. 모든 언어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 국적의 사람들과 대화하고 싶다면 여러 언어를 받아두셔도 좋습니다. 구글 번역기의 오프라인 모드는 음성 통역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대신 글자로 입력하면 인터넷이 꺼진 비행기 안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갤럭시 통역 기능은 다릅니다. 언어팩만 미리 다운로드 해두면 인터넷 없이도 음성 통역까지 가능합니다. 호텔에서는 무료 와이파이를 이용하고 관광지에서는 미리 받은 언어팩을 활용하면 굳이 로밍을 비싸게 쓸 필요도 없습니다. 정확한 통역을 위한 팁! 마지막으로 통역 앱을 사용할 때는 누가 누구에게 말하는지를 분명하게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늦었어요 라고 말하면 내가 늦었는지 당신이 늦었는지 헷갈립니다. 또 알려주세요 라고 말하면 나에게 알려달라는 건지 다른 사람에게 알려달라는 건지 혼란이 생깁니다. 그러니 주어를 붙여서 꼭 이렇게 말해주세요.
저에게 알려주세요. 직원에게 알려주세요. 주어와 대상을 분명히 넣으면 번역 정확도가 크게 높아집니다. 카드 사기 예방 꿀팁. 그리고 여러분, 해외여행에서 꼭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카드 사기예요. 하지만 5가지만 기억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째, 결제는 반드시 눈앞에서. 직원이 카드를 들고 사라지면 안 됩니다. 둘째, ATM은 은행 안에서. 길거리 ATM은 위험할 수 있으니 은행 건물을 이용하세요. 셋째, 카드 정보 미리 등록하기. 분실했을 때 바로 신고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넷째, 해외 결제 알림 켜두기. 이상한 결제가 찍히면 즉시 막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구분하기. 큰 금액은 신용카드, 소액은 체크카드나 현금으로 결제하세요. 이 5가지만 지켜도 대부분의 카드 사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행 후 개인정보 보안, 항공권 처리. 여행이 끝났다고 모든 게 끝난 건 아닙니다. 특히 종이 항공권 그냥 버리시면 안 됩니다. QR코드나 바코드에는 여권번호, 예약 내역 같은 개인정보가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공항 쓰레기통에 버리면 누군가 주워서 악용할 수 있습니다. 집에 오시면 반드시 검정펜으로 코드 부분을 지우거나 잘게 찢어서 버리셔야 합니다. 이것만 지켜도 개인정보 유출을 크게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해외여행에서 꼭 필요한 스마트폰 통역 기능, 그리고 카드 사기 예방 꿀팁, 개인정보 보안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미리 연습해 두시면 실제 상황에서 훨씬 더 당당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전하게 지갑을 지키고 즐거운 여행 다녀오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